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왈츠의 whiplash라는 동작과 outside change를 엮어서 배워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배울 동작을 보여드리고 시작할게요. 처음엔 남성 동작부터. 자, 처음에 promenade 포지션으로 시작을 하게 되죠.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는 카운트 원, 그 다음에 샥 몸을 닫아주는 것까지 하면 whiplash, 왼발 뒤로, 오른발 뒤로, 앞으로 떨어지는 것은 outside change. 자, 그 다음에는 정면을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네, 여성 동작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자, 이, 어, 이번에도 여성도 정면을 한번 볼게요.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자, 남성의 발부터 몸 동작까지 오늘도 시작해야죠. 처음엔 발부터 알려드릴게요. 피피, 그 전 동작에서 promenade 포지션에서 이렇게 끝났어요. 자, 오른발이 앞으로 나갑니다. 원. 그 다음에 상대를 자기 앞으로 데려다 놓는 액션을 취하시고요. 여기까지가 whiplash예요. 그 다음에 마무리 짓는 outside change로 뒤로 빠져주시고 오른발이 또 나갔다가 마무리 지어주시면 outside change까지 하는 거죠. 네, 이 whiplash의 그 사전적 의미는요, 채찍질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한 번에 오른발이 나가고 상대를 한 번에 착 이렇게 낚아채는 이 제스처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일보가 한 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발 한 발밖에 없고 그 다음엔 모든 것이 다 행동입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가 다른 동작들은 뭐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면 뭐 왼발이 또 나가기도 하고 오른발을 모으기도 하고 이랬잖아요. 근데 이 동작은 한 발밖에 없다. 오른발이 나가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상대를 당겨주는 이 액션밖에 없어요. 이 동작은 우리 윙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윙부터 한번 해본다면 처음에 이렇게 피피에서 끝났으면 윙은 오른발이 이렇게 일자로 나갑니다. 그 다음에 상대를 내 몸 앞을 지나게 만들고 내 몸의 왼쪽까지 이렇게 보내주시면 윙이었어요. 그러니까 아까 상대가 이쪽에 있다가 제 앞을 지나가고 자기의 왼쪽까지 지나가면 윙이라 이거예요. 근데 이 동작은요, 그 윙하고 좀 차이점이 좀 있는 게 One, 오른발까지 나가는 건 똑같아요. 헌데 상대가 오른쪽 앞에 있습니다. 계속. 자, one, 윙은 왼쪽으로 넘겨주시면서 마무리를 져주시는 거고, 이 whiplash는 one, 오른쪽 앞에, 뒤에 있지만 오른쪽 앞에까지, 여기까지만 데려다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리드를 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똑같이 여자가 뭐 제 앞으로 이렇게 들어오는데 여기서는요, 끝나는 포지션이 피피에서 시작하고 끝나는 포지션이 순식간에 outside 파트너로 끝나야 돼요. 여성이 그 다음에 이 바깥쪽으로 나간다는 말씀이에요. 자, 이 모습을 만들려면 우리가 오른발이 나가고 윙처럼 상대를 자기 앞으로 끝까지 데려다 놓을 때는 오른손, 자기의 오른쪽 홀드를 이용해서 상대를 보내줘서 데리고 와야 되는데 이번에는 데려다 놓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른손을 잠시 뒤로 숨겨 놓아 보세요. 오른발이 나가고 순식간에 상대를 낚아채야 되는데, 채찍질 하듯이 낚아채야 되는데 이번에는 왼손을 탁 이렇게 위로 들어주시면서 상대를 끌어당겨 주면요, 여성이 더 이상 자기 앞으로 오지 않고 그 자리에서 회전을 탁 이렇게 하게 되거든요. 오른손을 쓰지 않고 왼손을 쓴다. 이 동작의 특징입니다. One. 자, 이 상태에서 왼손을 낚아채시면서 탁 이렇게 들어 올려 주시면 여성이 그 자리에서 일보가 나갔다가 왼발을 샥 비벼가지고 이렇게 방향을 틀게 되죠. 왼손을 낚아챌 때 왼쪽 다리가 동시에 와야 되고요. 왼손을 낚아챌 때 헤드를 오른쪽으로 봐주셔야 돼요. 자, 두 가지가 한꺼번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오른발이 나가고 제가 왼손을 이렇게 탁 이렇게 낚아챈다 그랬잖아요. 이 순간에 이 뒤에 있던 왼쪽 다리를 동시에 옆으로 샥 이렇게 빼주시고요. 이 왼쪽 다리가 빠지는 순간에 고개를 정면을 보고 있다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같이 봐주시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오른발이 나갑니다. One. 그 상태에서 왼쪽 팔과 왼쪽 다리와 고개를 동시에 샥 이렇게 행동을 하시면 되죠. 이 동작이 아주 필요한데요. 우리가 이제 무도장이나 파티장이나 뭐 이런 곳에서 우리가 왈츠를 많이 추잖아요. 자, 제가 피해 나가는 거 체어 배워봤어요. 호바코르테 배워봤어요. 이렇게 기둥이 나타났을 때 갑자기 장애물이 생겼죠. 생길 때 호바코르테를 하면서 다시 방향을 바꿔줄 때, 뭐 그때 우리가 호바코르테 썼고, 그리고 체어 우리 배워본 것처럼 들어가려고 했는데 딱 이렇게 chair를 하면서 다시 물러날 때 이 동작을 또 썼어요. 우리 chair라는 동작도. 자, 오늘 whiplash도 그렇게 방향 전환할 때 아주 유용한 동작이에요. 그럼 제가 기둥 앞에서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나가려고 했는데, 뭐 제가 chassé front 피피를 나가려고 했는데 chassé front 피피를 나갈 그 상황이 안 돼요. 그랬을 때 갑자기 one, 샥 이렇게 몸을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면 뭐 이제 멋도 나겠죠. 멋도 나고 다시 뒤로 물러나면서 방향을 제시할 수가 있겠죠. 네, 방향 전환할 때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뒤에 부분에 outside change를 연결해 보는 겁니다. 자, 근데 sway가 one, two, three 이렇게 오른쪽으로 제가 지금 기울어져 있잖아요. 이 모습으로 outside change를 가기에는 균형을 너무 잡기가 어렵습니다. 다시 이 상태에서 왼발이 뒤로 나갈 때 조금 더 다운을 하겠죠? 이때 딱 이렇게 수직으로 세워줍니다. 왼발이 뒤로 갈 때 다시 sway를 이렇게 다시 올바르게 세워주시고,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뒤로 가시면서 빠져나가시면요, 이 그 동작이 완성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제가 기둥 앞에서 실전처럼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나가려고 했습니다. One, two 방향을 틀어놨어요. 그 다음에 다시 올바르게 상체를 세워놓으시고 왼발이 뒤로 갔다가 오른발이 빠져나가면서 다른 쪽 방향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면 훨씬 더 순조롭게 춤을 이어나가실 수 있겠죠. 네, 이번에 여성 동작 배워보겠습니다. 여성도 발부터 한번 나가볼게요. 처음에 몸을 열고 오른발이 나갔어요. 이제 왼발이 나가는 것이 whiplash. One. 이 상태에서 왼발을 샥 하면서 돌려주세요. 샥. 여기까지가 whiplash예요. 그 다음에 오른발이 다시 앞으로 one, two, three. 여기까지 하시면 outside change까지 하는 겁니다. 우리 여성분들도 이제 wing하고 whiplash하고 한번 느낌 차이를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hold를 하고 오른쪽을 보고 이렇게 출발을 하잖아요. 이게 우리가 promenade 포지션이라고 하잖아요. 남성이 저의 왼쪽 등을 이렇게 contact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을. 근데 우리가 남자가 자기의 왼쪽 등을 당기면서 이렇게 상대, 그러니까 저를 보낸다면 제가 계속 이제 왼쪽에 이렇게 밀려나가면서 넘어가게 되는 게 wing이고요. Whiplash 같은 경우는요, 남자가 저의 왼쪽을 별로 신경을 안 써요.
그럼 어디에 신경 쓰냐? 오른손을 신경 씁니다. 자, 제가 일보가 이렇게 출발을 하는데 남자가 저의 오른쪽 손을 탁 이렇게 당겨버려요. 당기면 당길수록 저는 그 자리에서 샥 이렇게 방향이 틀어지는 거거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남자가 저의 왼쪽 등을 리드를 한다. 그러면 계속 이어나가는 동작으로 우리가 유도가 당하는 거고요. 이렇게 자기의 오른손을 당긴다. 오른손을 당겼을 때는요, 자기가 그 자리에서 왼발에서 싹 이렇게 돌면서 회전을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 여성분들은 일보가 이렇게 나가면 그 다음에 이제 왼발을 싹 돌게 돼요. 이렇게 샥 이렇게 sweep을 하거든요. 그때 이제 오른발은요, 왼발이 돌아가는 만큼 그냥 쫓아서 이 프리 레그, 힘이 없는 이 자유로운 다리가 첫 번째 발이 나가고 두 번째 발이 나갈 때 그냥 왼발에 의해서 이렇게 끌려 들어오시면 됩니다. 간혹 가다 보면 이 whiplash를 할 때 오른발을 좀 너무, 너무 많이 깊이 집어넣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 깊이 집어넣지 마세요. 끝나는 동작에서 포지션이 아웃사이드 파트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많이 깊이 안 들어가도 됩니다. 첫 번째 발이 나가시고 왼발이 비벼진다. 그 순간에 오른발은 왼발에 의해서 샥 이렇게 돌아주시면 되는 거죠. 자, 팔이 당겨지는 순간에 제가 sweep을 했죠. 그때 오른발도 쫓아왔어요. 우리 고개도 같이 반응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첫 번째 발이 나갈 때까지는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그대로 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발이 비벼지는 순간 상대가 저의 손을 낚아채죠. 오른손을 낚아채면서 발과 헤드와 포지션이 전부 바뀝니다. 이렇게 거기서 스웨이까지 이렇게 바꿔주셔야 돼요. 수평이 아니고요. 이 동작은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것까지 하셔야 돼요. 모든 동작을 one의 끝에 one 체중이 들어가는 one and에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One and에 고개 돌고 스웨이 바꾸고 발 비비고 오른발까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whiplash가 끝났으면 마찬가지로 남자가 세워줄 거예요. 세워주면서 다음 동작으로 이어져 나갑니다. 그러면 우리 여성분들은 다시 세워질 때 오른발을 싹 쓸어 담아주는 역할까지 해주셔야 되고요. 어, 세워질 때 왼쪽 팔꿈치가 오른쪽 팔꿈치보다 조금 더 위로 올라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섰을 때 제가 지금 카메라에 비친 모습이 왼쪽 팔꿈치보다, 아니 그러니까 오른쪽 팔꿈치보다 왼쪽 팔꿈치가 좀 위로 이렇게 올라가 있죠. 이게 우리 여성분들의 수평이에요, 사실. 근데 우리가 혼자 연습할 때 그냥 왼쪽 팔꿈치하고 오른쪽 팔꿈치를 그냥 수평으로 잡아주시게 되면 남자가 뒷모습으로 봤을 때 남자의 팔꿈치가 이렇게 수평이어야 되는데 상대적으로 여자가 수평이면 남성의 오른쪽 팔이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성분들은 조금 배려하는 차원에서 왼쪽을 이렇게 좀 들어준다 이거죠. 자, 그럼 다시 한번 whiplash에서 끝났어요. 그 상태에서 남성이 세워주실 때 왼쪽 팔꿈치를 들어주고 오른발을 싹 이렇게 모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준비가 됐으면 오른발이 앞으로 one, two까지 가죠. 두 번째 발은 볼이에요. 볼로 집으시면서 방향 전환을 해주실 때 또 한 번의 sway change까지 일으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시연해볼 동작은요, Throwaway over sway, switch over sway, 그 다음에 natural telemark를 하고 제가 일부러 기둥 앞에 지금 서 있어요. 이 앞에서 whiplash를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그 다음에 outside change로 빠져나가 보겠습니다. 자, 남성 동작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둥 포지션을 한번 잘 잡아 볼게요. Throwaway over sway, one, two, three, two, two, three, switch over sway. 자, 바로 natural telemark. One and two, three. 기둥 앞에서 whiplash, outside change. 네, 이번엔 여성 동작 해보겠습니다. Throwaway over sway부터 whiplash까지 한번 연결해 볼게요. Throwaway, one, two, three, two, two, three. Switch, one, two, three. Natural telemark, one and two, three. Whiplash. 그 다음에 outside change. 네, 지금까지 왈츠의 whiplash와 outside change를 같이 배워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티비였습니다.